It is time for me to take you on a special date with a K-pop artist or group via K-populous to find more about how they got to where they are today. And today we'll get to meet the member of a girl group that's referred to as Female Warriors and Adult Idol Stars. It is none other than Ga-in, the youngest member of Brown Eyed Girls. Ga-in has expanded beyond her group activities and is rising as a solo female artist. She recently returned with her solo album and is captivating everybody with her distinct charm. So let's meet her right this minute.
Top K-pop musicians were selected by 10 experts in various fields that represent the Korean music industry. Let's find out more about one of these top musicians right now. Ga-in is known for her unique vocal color and musicality. Get ready for a candid interview with this versatile artist.
이름만 겨우 아는
네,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런 거 기대했었나요? 이름만 겨우 아는 사이에
내 말이 맞을걸? 직접 보면 다 나와요, 사이즈는. 오늘 처음 뵌 거죠?
손끝만 스쳤다간 아주 난리 나겠어요. 미치지 않고서야 이름만 안 사이에 그런 거 하겠어. 네가 못 가졌다고.
네, 제가 1년 한 4개월 정도 만에 솔로 앨범이 또 나왔는데요. 그동안 굉장히 또 여러 가지 많이 하면서 바쁘게 지냈어요. 젠틀맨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브라운 아이드 걸스 활동도 있었고, 또 영화도 있었고, 그래서 그래도 또 굉장히 오랜만에 또 솔로 앨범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서 또 설레이고, 또 반응도 너무 좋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우리 선배님과 그리고 박진영 선배님께서 또 곡을 주셨어요. 근데 워낙에 외부에 곡을 주시지 않는 작곡가분들도 유명하시잖아요. 근데 굉장히 <laughs> 어렵게 또 받아냈고요. 그래서 굉장히 집중해서 녹음을 했고, 또 진영 오빠가 주신 곡은 또 권희, 조권 씨하고 또 같이 듀엣으로 노래를 불렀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. 아무래도 생각보다 제가 좀 권희보다 나이가 있으니까 이게 이별송이거든요. 근데 그렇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제가 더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갔는데 권희가 또 발라드 전문 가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밀리더라고요. 그래서 기싸움이 장난 아니었어요. 우선 그렇게 좋은 그런 작용을 해서 또 곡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.
숨이 가쁜 Mayday 다다다다다 맘이 아픈 Mayday 다다다다다.
20살 정도에 데뷔를 했어요. 2006년이니까. 근데 그때는 굉장히, 그러니까 어쨌든 그때 당시에는 제가 굉장히 어린 가수였어요. 그러니까 제 주변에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데뷔할 때는 거의 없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애기였는데 요즘에는 막 17, 18 이런 친구들도 이제 데뷔를 하고, 또 가면 제가 올해 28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대선배더라고요. 아이돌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. 그래서 그 친구들 보면서 되게 저도 어릴 때 생각도 나고, 네, 그래요.
이렇게 만들어 왜 돌이킬 수 없게 만들어. 네가 하는 말 다 lie and lie. 너무 그리워도 많이 힘들어도 혼자 견뎌야만 하겠지.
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자 가수치고는 좀 되게 허스키한 목소리 편인 것 같은데, 저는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하거든요. 곡마다. 발라드는 발라드대로, 또 댄스는 댄스대로, 이렇게 좀 어떤 밝은 곡은 또 밝은 느낌으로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좀 여러 가지 목소리를 많이 들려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는데, 글쎄요, 그게 그렇게 어떻게 비춰졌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지금까지 앨범 작업하면서 되게 다양한 장르를 많이 해봤어요. 그래서 브라운 아이드 걸스 때 팀 활동하면서도 되게 굉장히 많은 장르를 해봤던 것들이 지금 이제 솔로 녹음을 할 때나 이럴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네. 연기 굉장히 어려워요. 아직까지 굉장히 어렵고요. 아직까지는 굉장히 떨려요. 현장 가거나 이러면 완전 가수 활동할 때 신인 때처럼 굉장히 너무너무 떨리고요. 근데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매력 있어요. 그러니까 가수 활동은 하다 보면 호흡이 좀 짧잖아요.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하고 또 짧은 시간 안에 다 모든 걸 보여줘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, 영화는 제가 제대로 해본 건 처음인데 굉장히 여유롭게들 작업을 하시더라고요. 호흡도 길고 대기 시간도 길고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 막 이러시는 것 같아서 처음에 그냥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. 혼자 너무, 너무 급하고 왜 이렇게 다들 여유가 있지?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집중해서 다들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점에서 굉장히 놀랬고 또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안 된 걸 알아. 깐깐한 널 알잖아. 나밖에 없잖아.
앨범의 퀄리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작업을 하는 분들이 이게 주변에 계시고 또 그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팬분들께서도 저희 앨범을 굉장히 좀 믿어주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섹시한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부분을 좋아하시고 또 귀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각자 나눠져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앨범 전체 곡이나 그런 구성 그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 쓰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팬분들도 기대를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까 항상 걱정을 하고 굉장히 노력하기 때문에 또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어떤 수식어가 딱히 붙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. 왜냐면 매 앨범마다 컨셉이 다르니까 또 그때그때마다 계속 변신을 해야 되고 맞춰가야 되는 부분인 건데 굉장히 이렇게 대중분들은 저한테 19금 뭔가 섹시 이런 쪽에 그런 단어들을 많이 붙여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재밌고요. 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서 창피해 이러진 않고요. 기분 좋죠. 저한테 어떤 그런 이미지들을 굉장히 재밌게 또 생각해 주시니까 없는 것보다는 우선 올해는 이제 앨범 활동 시작했고 또 영화도 개봉했고 이래서 둘 다 굉장히 잘 됐으면 좋겠죠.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떤 성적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보다는 뭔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으면 하는 한 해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해야겠죠. 그러니까 좀 성적도 물론 좋았으면 좋겠고 또 평가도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. 네.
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나의 입엔 내가 만 오르내리는 걸. Nice, very nice.
소문이란 많을수록 좋아.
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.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또 그리고 저는 이제 활동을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앞으로 많은 매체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또 많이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진실 혹은 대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이런 거 이런 거. 안녕하세요. 얘기 좀 할까요? 그렇게 나를 잘한다고요. 참 이상해요. 눈앞에서는 한마디 못하면서 뒤에선 참 말이 많아. 미치지 않고서야 그럴 리 있겠어요. 그 정도 였겠어. 모두를 나무 아래 겁쟁이들의 외침 떠들어라 맘껏. Make it loud, make it more, make me hot. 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나의 입인데가 말 오르내리는 거. Nice, very nice. 소문이란 많을수록 좋아. 난난난나 그냥 웃지. 나는 이런 게 쉽지. 꼬리 얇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잊지. 오해하는 게 있지. 내가 웃는 게 말하는 게 걷는 게 좀. 아이 그러지 말고 얘기를 해봐. 이런 거 이런 거 기대했었나요? Yeah, yeah. 이름만 겨우 아는 사이에. 어머나 oh, 그대랑은 정말 oh, 손끝만 스쳤다간 아주 난리 나겠어요. 미치지 않고서야 이름만 안 사이에 그런 거 하겠어. 네가 못 가졌다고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. 떠들어라 실컷. Make it loud, make it more, make me hot. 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나의 입인데가 말 오르내리는 거. Nice, very nice. 소문이란 많을수록 좋아. 난난난나 그냥 웃지. 나는 이런 게 쉽지. 꼬리 얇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잊지. 오해하는 게 있지. 내가 웃는 게 말하는 게 걷는 게 좀. Truth or dare. 소리 없이 퍼져가는 소문 우리가 바라는 건 진실 혹은 대답. 사실 모든 건 너에게 달렸죠. 내가 과연 어떤 사람이 될런지. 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내가 아닌 그대. 너 먼저 말해줘요. Now, 바로 now. 눈앞에서 바라보니 어때? 난난난 그냥 웃지. 나는 이런 게 쉽지. 그대 하나쯤 쬐끄만 게 바보 같은 게 난 믿지. 이제 내 말만 믿지. 네가 믿는 게 바라는 게 속는 게 참.